생각의 상자 피처입니다. 시월 십육일 재보궐선거가 다가왔습니다. 부산 금정구청장, 전남 영광 곡성군수, 인천 강화군수, 그리고 서울시 교육감을 뽑는 미니선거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정치적 함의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지난 사월 총선에서 정부 여당을 심판했던 민심의 변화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권자 선택에 따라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인 윤석열 정부는 심리적 탄핵 상태에 빠지거나 반대로 정국 주도권을 되찾을 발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재보선 결과에 따라 차기 대권 후보들의 전략 수정도 불가피합니다. 여당이 참패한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차별화에 나설 주자는 늘어날 것입니다. 조국 혁신당도 변수입니다. 야권 텃밭인 전남 영광 곡성에서 조국 혁신당이 한 석만 챙겨도 민주당의 이재명 대세론에 생채기가 날 수 있습니다. 사실 민주당이 가장 신경 쓰는 지역이 전남 영광 곡성입니다. 혁신당 조국 대표가 일찌감치 영광과 곡성에 월세방을 잡고 직접 선거를 챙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석 연휴 직후 열린 최고위원회의도 영광에서 열렸습니다. 혁신당은 두 곳 중 한 곳만 승리해도 민주당 텃밭을 흔들어 지역 기반을 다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영광은 지난 여덟 차례 지방선거에서도 무소속 후보가 세 차례 당선될 정도로 인물을 보고 투표하는 경향이 짙다고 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 역시 이십삼 일 영광을 찾았습니다. 그는 소규모 보궐선거긴 하지만 의미가 적지 않다. 만약 결과가 조금 이상하게 나오면 민주당 지도체제 전체가 위기를 겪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국혁신당에 대한 경계감을 드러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대표는 또 이번 선거는 군수가 누가 되느냐의 문제가 아닌 정권에 다시 회초리를 들어 책임을 묻는 선거라면서 민주당 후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부산 금정구청장 선거는 삼 파전입니다. 국민의힘은 윤희련 전 부산시 의원을 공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역위원장 출신 김경지 변호사를 낙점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류재성 변호사를 내세웠습니다. 중앙당의 공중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최근 부산대 인근에서 청년 취업 격차 간담회를 연 데 이어 현장 최고위원회의 개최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십사일부터 일박 이일 동안 부산에 머물면서 김경지 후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부산 출신 전현희, 이언주 최고위원과 전재수 의원이 상임선거 대책위원장을 맡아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전략은 야권 후보 단일화입니다. 민주당 후보가 강화군에 출마하고 조국혁신당 후보가 금정에 나서는 것을 원한다고 합니다. 부산이 고향인 조국 대표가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 성과를 내려면 영호남 교두보가 필요한데 부산 금정구와 전남 영광 곡성을 그 교두보로 찍은 것입니다. 만약 혁신당이 선전한다면 조국 대표의 정치적 기반은 더 탄탄해질 것입니다. 물론 백팔십 석의 원내 일 당, 민주당이 야권 후보 단일화에 동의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여야의 공통된 고민은 악재가 쌓였다는 겁니다. 여당은 우군이 돼야 할 대통령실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정부 여당에 대한 민심 위반은 지난해 시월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처음 확인이 됐습니다. 불통, 독주 비판을 받던 윤 대통령에게 유권자들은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야당이 잘해서라기보다 집권 세력을 거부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당은 당시 십칠 퍼센트가 넘는 차이에도 불구하고 반성은커녕 윤 대통령 그늘에 더 숨어들었습니다. 여의도 출장소에 만족했습니다. 대통령실의 일방적 간섭에 노라고 맞짱 뜨는 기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지난 사월 총선 패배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까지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차출하고 거둔 성적표치곤 너무 초라했습니다. 지금도 민심은 싸늘합니다. 바닥권인 윤 대통령 지지율이 그 증거입니다. 사퇴 의사를 밝힌 국무총리조차 제대로 바꾸지 못하는 것이 윤 대통령의 현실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여권의 고질적인 아킬레스건입니다. 명품 가방은 김 여사가 받았는데 부끄러움은 국민들의 몫이었습니다. 국민은 또 주가 조작에 연루된 영부인을 보고 혀를 찹니다. 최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항소심 재판부는 계좌를 제공한 손모 씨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손 씨의 유죄 판결이 김 여사 수사에 영향을 미치는 건 어쩌면 당연합니다. 그래도 김 여사는 자숙보다는 대통령 놀이에 몰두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한강 자살방지 시설을 찾아 미흡한 점이 많다고 지적할 사람은 사실 대통령입니다. 영부인의 언어가 아닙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조차 지금은 나설 때가 아니다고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최근엔 김 여사의 공천 개입설 폭탄까지 터졌습니다. 이러니 국정 지지율이 오르면 오히려 더 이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보수세가 강한 금정구청장, 강화군수 선거에서 쓴맛을 보거나 상징성이 강한 서울시 교육감 자리를 놓치면 친윤석열계 의원들조차 등을 돌리고 각자 도생의 길로 나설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 입장에선 상상하기 싫은 시나리오입니다.
국회 다수를 차지하는 야당에게도 재보궐선거는 정국 전략을 결정하는 변수입니다. 예년보다 낮은 득표율을 기록하면 정권 교체에도 득이 될 게 없습니다. 유권자들은 특히 지난 총선에서 백팔십 석을 몰아준 민주당이 지금 잘하고 있는지 되돌아볼 겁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는 예고된 악재입니다. 최근 검찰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는 이 대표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이 대표는 최후 진술에서 검사가 권력을 남용해 증거를 숨기고 조작해 결국 정치적으로 죽이고 국민 선택권을 빼앗는 것이 맞느냐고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이 대표의 대장동 비리 의혹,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은 여전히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사법적 잣대와는 별개로 유권자 판단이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이 대표의 대권 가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사실 모든 선거는 중간평가 성격이 강합니다. 이기고 지는 원인은 모두 그동안 어떻게 해왔느냐에 달렸다는 겁니다. 민심은 어느 정치 세력이 혁신과 성찰에 더 집중했는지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그 심판대가 바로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재보궐 선거입니다. 생각의 상자 피처였습니다.